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는 양념은 된장과 함께 고추장을 들 수 있습니다. 매콤하면서 칼칼한 맛은 찌개나 국은 물론 각종 요리의 양념으로 빠지지 않는데요. 하지만 이런 고추장도 어떻게 보관하느냐에 따라 맛은 물론 우리 건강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고추장을 더 맛있고 건강하게 보관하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화이팅! 1년 내내 먹는 고추장은 한번 담그거나 구입하게 되면 대량으로 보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추장은 예전 방식 그대로 숨쉬는 항아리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일반 가정에서 항아리를 사용하기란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대부분 많은 양의 고추장을 냉장고에 보관하며 드시고 계십니다. 고추장은 된장에 비해 물이 잘 생기며 자칫 곰팡이가 피는 경우도 많습니다. 고추장에 피는 곰팡이는 그 부분만 걷어내고 먹어도 되지만 제조 과정이나 원료에 따라 건강에 악영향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고추장은 곰팡이가 피지 않게 잘 보관하는 것이 건강을 위해서도 가장 좋습니다. 고추장은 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작은 용기에 소분해서 짧은 기간 동안 먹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고추장을 보관할 때 마른 김을 활용하면 큰 도움이 되는데요. 굽거나 조미하지 않은 생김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추장 위에 마른 김을 한 장 덮어서 보관하면 곰팡이 걱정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김에는 요오드 성분이 풍부한데 이 성분이 곰팡이 균의 확산을 막고 세포막을 파괴시켜 곰팡이 생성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김은 곰팡이뿐만 아니라 수분도 잘 흡수하여 고추장에 물이 생기는 것을 방지합니다. 오랫동안 보관하는 큰 통에 있는 고추장도 마른 숟가락으로 고르게 펴준 후 사이즈에 맞게 김을 잘라서 그 위에 덮어주면 좋습니다. 한번 덮은 김은 많이 눅눅해지면 새 것으로 교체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고추장에 곰팡이가 피었다면 이렇게 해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로 식초를 살짝 발라주는 것인데요. 곰팡이를 걷어낸 고추장은 주걱이나 숟가락에 식초를 골고루 묻힌 후 가볍게 두드려줍니다. 식초를 많이 넣지 않고 고추장 표면을 식초로 살짝 코팅해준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식초의 산 성분은 곰팡이 제거에 아주 뛰어난 효과가 있으니 곰팡이가 다시 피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습니다. 마른 김과 식초를 활용해서 자주 먹는 고추장 더 건강하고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곰팡이 걱정 없는 고추장 보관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말씀드린 방법으로 고추장을 냉장 보관한다면 가장 맛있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된장 역시 김을 덮으면 곰팡이 예방에 효과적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